자, 어, 수원의 칠십삼 번 문제를 한번 봐볼게요. 칠십삼 번. 자, 그림과 같이 새 로그 함수. 자, 이게 에프엑스랍니다. 아, 제일 밑에 게 바로 에프엑스고, k 로그 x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가 지엑스인데, 얘는 k제곱 로그 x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다라고 하는 것은 사 케이제곱 로그 x 이런 그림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제로를 지나고 y축과 뭐한다? 평행한 직선이 뭐한다? 두 점과 만나는 이 점을 각각, 아, 두 점을 각각 뭐한다고? 두 점의 y좌표를 피큐라고 하자. 그 다음에 y는 p라는 것과 에프엑스와 만나는 이 점을 뭐라고 하자? Q, A, p라고 하고, 이거, 그러니까 여기에 x의 좌표가 a가 된다는 소리겠지. 그 다음에 y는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y는 큐엑스하고 지엑스가 만나는 이 점을 뭐라고 하자? r이라고 하고 b, q라고 하자. 그러니까 이 점의 x의 좌표가 바로 b, y좌표가 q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자라는 소리야. 이랬을 때 세 점이 일직선상에 존재했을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단 k는 뭐한다? 일보다 크다. 아, 이런 식의 문제는요, 다 계산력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뭐 차분하게 뭐 생각을 해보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일 때 거기에 대응되는 y의 값, 자, 이 값 바로 얘로 지금 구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여기에다 이를 갖다 대입해주면 뭐가 되냐면 k제곱 로그 얼마 돼? 이는 거기에 대응되는 값이 바로 p라는 소리죠. p 이고 동시에 동시에 이 점의 좌표는 바로 a에 대응되는 y의 값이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가 되냐? 바로 k 로그 a 이런 상태가 되겠죠. 자, 다음에 두 번째 이에 대응되는 y의 값. 자, 이에 대응되는 y의 값은 얘가 되겠죠. 그러니까 q라는 점은 뭐가 돼? 사 케이의 제곱 로그 얼마 돼? 이 이런 상태가 돼요. 또 동시에 여기에 대응되는 y의 값이 되기도 하겠죠. 따라서 뭐가 되냐면은 k제곱 로그 얼마 돼? b가 된다 이 말의 뜻이에요. 자, 이게 이제 식이 하나가 주어졌겠죠. 어, 여기에서 이제 뭐 값을 한번 구해봐 볼까요? 값을.
변변 나누기를 한번 해볼까요? 변변 나누기. 자, 이것분의 이걸 해주면 P분의 Q는 이거 이거 약분되고 얼마? 사. Q는 뭐가 되겠니? 사 피 이런 상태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것 이것에서 K제곱 K제곱 서로 없어지니까 B는 바로 얼마 돼? 이의 사승 십육 이렇게 되겠지. 자, 케이케이 서로 약분이 되고 뭐가 돼? 이의 K승은 A. 그러니까 A는 이의 K승 이런 상태가 돼요. 자, 한편 이 놈이 일직선상에 있다라는 말의 뜻은 바로 기울기가 서로 같다라는 소리예요. 따라서 기울기다라는 말의 뜻은 A 빼기 이분의 얼마 P라는 놈의 값과, 자, 뭐가 돼? B 빼기 A, B 빼기 A 분의, 자, X의 증가량은 B 빼기 A가 되고 Y의 증가량은 뭐가 돼? Q 빼기 P 이런 상태가 되겠지. 그래서 Q가 사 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뭐 사 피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B 빼기 A의 P는, 자, 이게 삼 피에 A 빼기 이 이렇게 되겠지. P, P 서로 없어지겠네. 자, 그러니까 B 빼기 A다라고 하는 건 삼 에이 빼기 육이 되겠죠. 얘를 이쪽으로 이동해 볼까? B는 얼마가 돼? 사 에이 빼기 육이요. 자, 아까 B가 얼마라고 좀 돼 있지? B가 십육 이렇게 돼 있지. 십육이니까 뭐가 돼? 이십이가 되겠네. 이십이는 사 곱하기 A. 따라서 A의 값은 뭐가 돼? 이분의 십일 이렇게 돼요. 따라서 정답은 이분의 십일 곱하기 B. B는 얼마가 돼? 십육. 답은 뭐가 돼요? 팔십팔이라는 답이 되겠죠?